안녕하세요. 오늘은 루마퓨전을 활용하여서 크로마키 기법을 사용한 영상 제작, 강의 제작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크로마키를 활용한 강의를 제작하려면요, 크로마키에 사용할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요. 그 영상을 촬영할 때는 이렇게 뒤에 배경이 초록색이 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어, 여러 가지 그런 재료들이 인터넷상으로 판매되고 있는데요. 저는 비싼 재료를 쓰지 않았고요. 그냥 전지, 초록 색깔 전지를 사서 붙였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크로마키 효과를 가지고 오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으니까 어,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로마키 영상을 한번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뒤에가 초록색이 되도록 초록색 배경을 가지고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루마퓨전을 가지고 편집을 해야 되는데요. 먼저 트랙에 영상들을 가지고 와야 합니다. 배경이 될 화면을 먼저 가지고 옵니다. 어, 여기 첫 번째 트랙은 기준이 되는 트랙이어서 만약에 하다가 중간에 제가 삭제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잘라서 삭제를 해버리면 위에 있는 영상들도 같이 날아가 버리게 돼요. 그래서 항상 첫 번째 트랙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질 그런 배경 사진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르네상스 수업이었기 때문에 관련된 사진을 이렇게 늘리면 시간이 길어져요. 이렇게 사진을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크로마키 영상을 가지고 와야 하는데요. 끌어서 내리면 영상이 삽입이 되죠. 근데 저는 여기에서도 두 번째 트랙에 바로 놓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크로마키로 설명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사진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트랙에서 가장 위에 있는 부분이 가장 위로 뜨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사진이 제 얼굴을 가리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강의 영상은 좀 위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크로마키 효과를 어떻게 주느냐, 아래에 있는 펜슬을 클릭하시고요. 여기 여러 가지 챕터가 있는데 거기서 컬러 및 효과 클릭하십니다. 그 다음에 키 모양을 눌러주시면 여기에 green screen key라는 게 나와 있죠. 초록색을 빼준다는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손쉽게 크로마키를 활용한 영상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여기 보면 머리카락 뒤로 화면이 조금 보이네요. 이런 걸 색조와 채도를 활용해서 원하는 만큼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 얼굴이 너무 커서 싫어 라고 하면요, 이렇게 작게 넣는 것도 가능해요. 오늘은 이렇게 작게 한번 넣어 볼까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게 강의 영상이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뭐 설명해야 되는 글귀나 아니면 사진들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요. 그걸 미리 작업하셔서 피피티를 불러오셔도 되고요. 저는 피피티를 동영상으로 해서 불러왔더니 타이밍 맞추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는 어, 영상을 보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글귀 그리고 사진 같은 걸 입력하는 순서로 합니다. 한마디로 어, 피피티 작업을 이 루마퓨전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글을 넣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업이니까 학습 목표가 필요하겠네요.
르네상스의 시대 문화적 배경이
자, 여기가 학습 목표 첫 번째 부분이네요. 그러면 여기에 글귀를 삽입합니다. 타이틀 눌러주시고요. 얘를 원하는 곳에 끌어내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펜슬 모양을 클릭하시고 여기에 텍스트 입력 두 번 클릭해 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글귀를 바꿀 수 있죠? 학습 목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타이밍에 이렇게 원하는 글이 등장하도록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이번에는 사진을 삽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크로마키를 좋아하는 이유는요, 꼭 지금 아이들이 어, 저와 함께 현장에 있으면서 사진을 같이 보는 것 같은 효과를 줄 수 있어서인데요. 바로 이런 장면들입니다.
과학이 발달하게 됩니다. 자, 이 그림 한번 보실까요?
자, 여기에 이 그림을 넣고 싶었어요. 자, 그러면 그 그림을 가지고 옵니다. 끌고 내려옵니다. 아까 말했듯이 어, 가장 상위에 있는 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배경을 쓸 수도 있고요. 저는 지금 조그만하게 만들려고 했죠. 그러면 이 사진 앞에서 프레임 맞춘 부분에 커서로 크기를 조절해서 꼭 제 손 위에서 나타난 것 같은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 그림 한번 보실까요?
요렇게요. 이 타이밍은 여기서 조절을 하시면 되겠죠.
중요해요. 바로 과학이 발달하게 됩니다. 자, 이 그림 한번 보실.
이렇게 재밌는 수업을 진행할 수 있어서 저는 크로마키 기법을 활용하는 것을 좋아한답니다. 크로마키로 강의 제작하실 때는요, 처음에 효과를 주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로 어, 거기에 글씨나 그리고 사진을 불러오는 방법, 그리고 동영상도 똑같아요. 여기에서 클릭해서 내리고만 오면 트랙에 다 추가가 된답니다. 그리고 어, 타이밍에 맞춰서 사진을 삽입하고 글씨만 삽입할 수 있다면 쉽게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데요. 어, 제가 만든 수업 영상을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성된 모습들이 바로 이렇게 된답니다. 그리고 중간에 동영상을 이렇게 삽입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뮤지컬 수업 때 예시 영상인데요. 음, 전체 화면을 크로마키로 구성해서 꼭 어, 무대에 제가 와 있는 것 같은 효과를 줄 수도 있고요.
년 공연이 바로 이곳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실제로 공연장을 찾아간 것 같은 효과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들어갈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다양하게 활용하셔서 크로마키 영상을 제작하셔서 재밌는 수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